한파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꽁꽁 얼어붙은 요즘입니다. 이렇게 추운 날엔 따끈한 물에 몸을 푹 담그고 싶다는 생각 드는데요. 무려 1200년 전 후쿠오카에는 츠루미산의 화산 폭발로 여러 개의 온천이 형성됐다고 합니다. 그 모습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후쿠오카에서 몸과 마음의 추위를 노곤하게 녹이는 건 어떨까요? 그럼 국제항로 해양정보 시작합니다. 선박 운항지수는 2단계를 보이며 다소 험난한 여행길 예고합니다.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배는 무려 11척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히타카츠로는 7척이, 후쿠오카로는 4척이 향합니다. 배를 타고 이동하는 길에는 바람이 초속 15m까지 강하게 불 예정이어서 뱃멀미 가능성이 있는데요. 게다가 파도는 1.7m까지 일어 승선 전에 음주나 과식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꿀 같은 주말 여행에 아쉽게도 날씨도 따라주지 못합니다. 두 곳 모두 하늘이 흐리겠는데요. 기온은 후쿠오카에서 한낮 최고 11도를 보이며 부산보다 따뜻하겠고요. 히타카츠는 7도로 부산과 비슷합니다. 반가운 소식도 있는데요. 히타카츠의 흐린 구름은 오후에 걷힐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국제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